자, 오늘 해볼 게임은 에리의 액션이라는 게임입니다. 어떤 게임인지 나도 잘 모르는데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Push any key. 오케이, 스타트. 옵션. 옵션. 소리가 너무 커. 컬러는 24비트지. 키. 물음표는 뭐지? 아니 이게 잠깐만 있어봐. 시작해봅시다. 소리 괜찮다고? 오케이, 확인. 자, 키를 내가 잘 모르니까, 자, X가 점프고, 아, 위로 해도 되네요. 약간 슈퍼마리오처럼 왔다갔다 delay 있고. 에리스 lovely melon 어쩌고저쩌고. 오케이, 멜론을 지키래. 아! 뭐야? 이런 게임인 거야? 하! 하! 그렇지. 아, 쉽죠. 방향키로만 움직이면 되나봐. 오케이, 확인. 뭐야? 뭐야? 왜 안 움직여? 움직이세요. 스테이지 1 가봅시다. 자, 스테이지 골. 와! <laughs> 참나 진짜 씨. 여기에 덧 있고요. 자, 이런 그지 같은 것들 안 밟. 이거 맞으면 죽냐 설마? 안 죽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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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뭐 이렇게. 아, 뭐 이딴 거야. 아, 진짜. 야, 점프하고, 점프하고, 점프하고. 아! 아, 왜 이래? 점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참 쉽죠? 아야야야. 이거 뭐야? 아. 아, 왜 못 올라가? 아, 잠깐만. 이거 뭐야? 하! 아! 아, 진짜. 이렇게. 아! 아! 이거 너무, 아우! 진짜! 아! 아! <laughs> 이씨. 이게 1스테이지야? 1스테이지인데 이렇게 어려워.
아니, 뭐야 이게. 잠깐만 있어봐. 얘 죽이고. 야, 이 자식아! 이거 못 올라가는데? 내려올 때 딱 밟고 가야 되나? 아, 안 되잖아! Try using the pick up button. Maybe you could get up higher. 어떻게 하면 점프할 수 있다는 거야? 안 되잖아! 아, 나 진짜. 안 되는데 왜 어떻게. 안 되잖아! 안 되잖아! 자, 이거 해석 좀 해줘요. Mushroom over there. 아, mushroom을 밟으면은. 아우! 아니, mushroom 밟으면은 높이 뛴다 해서 mushroom 밟았는데 왜 안 되냐고! 아우! 발컨이시네요. 아, 발컨이라고? 발컨이라니요. 하! 오, 왔어, 왔어, 왔어. 아! 아, 개짱나게 하네. 아, 실판부터 개짱나게 하네. 아, 그냥 앞으로 가면 되네. 아, 이게 점프하는 게 아니고, 어? 그냥 앞으로 가면 돼. 이 자식 뭐야? 야, 너 뭐, 그걸 네가 타고 있어. 아, 요렇게, 요렇게. 아, 또 그냥 갈 뻔. 이 자식. 한 번 안 성, 아, 하나 더 있을 수 있어. 하나 더 있을 수 있어. 없고요. 오케이, save point. Going to find out. 뭐야? 뭘 찾으라는 건가?
어어어어! 들어갔어. 항아리 같은데. 와! 아씨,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였잖아. 항아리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아, 나 진짜. 아이, 너무하는 거 아니야? 뭔가. 이 자식. 아. 위로 가야 되나? 위로? 위로 가볼까요? 아우! 위로 가봐? 아, 위로 가는, 어! 아, 저 자식 좀. 아, 나 진짜. 아, 이씨! 위로 갔다가, 이 자식아 안 속는다. 한 번 속지 두 번 속으리야. 다이아, 아! 이돈아. 야, 돈이야. 모든 걸 의심해라. 모든 걸 의심해. 너의 눈을 저 다이아, 어! 와! 이런 얄팍한 수로 나를 죽일 수 없지. 이런 얄팍한, 여기 또. 하! 없어요. 점프하고 이 곰돌이 안에서 뭐가 나오겠지? 지퍼가 있죠. 잘 봐요. 지퍼가 있어. 오오오 오! 이 자식! 따라오지 마. 와, 이 자식! 모든 걸 의심해라. 씨, 온초 다. 야, 깼어! 봤죠? 깨버렸고, 1판 깼고. 아! 아, 씨. 밟어, 밟어. 안 죽네. 와! 아, 더럽다, 진짜. 아, 씨. 근데 이게 1판이야?
아, 물에도 빠지면 안 돼. 아, 물에도 빠지면 안 된다고. 아, 이 자식. 이거 아니야! 아, 알고 있었는데 거기를 또 밟았다. 아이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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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이 받는다! 열이 받는다! 이 자식아, 밟아! 물에 빠지면 안 되고, 여기서 저걸 넘어가야 돼요. 넘어가야 돼. 자, 일로 가고, 밑으로 가면은, 아, 물이 뜨거워! 물이 뜨거운 물이라고, 저게! 뜨거운 물이라고! 뜨거운 물이야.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뜨거운 물이야. 위로 가는 수밖에 없어요. 후후! 후후! 이 로켓을 이용해서, 잠깐만, 키가 뭐야 도대체 이거? 점프밖에 없는 거야? 하! 어어어, 들었다, 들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한 번 더? 하! 죽었어? 어? 아니야. 내가 알아서 해볼게. 무슨 방법이야. 내가 다 할 줄 알지. 에이, 자식아. 이걸 부시면 안 되는데, 그럼? 아, 진짜, 씨, 너무하는구만. 이게, 봐봐요. 야, 이 스테이지에서 26방 사망? 안 되지, 안 돼. 이거를, 그냥 들고 있어야 되나? 그냥 들고 그냥 가볼까? 오케이, 확인, 확인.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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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오케이, 확인. 이제 끝났죠? 나 익숙해졌지, 이제. 잘 가시고요. 지금 이게 1판인가? 잘 가시고요. 아오! 앞에 버섯 같은 거 없어요? 앞에 버섯 같은 게 있다고? 와! 아, 야! 어서오세요, 버즈님. 이거? 이거구만! 이거구만! 이거였구만! 이거였구만! 이걸로, 오케이. 이거였구만! 아닌가, 씨. 저거로, 저거로, 이거로, 이거로, 오케이, 확인. 너 빨리 가고. 이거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로, 오케이. 하! 오케이! 야호! 보셨습니까? 요게 바로 도니 클라스 아닙니까? 30번 넘게 죽었다. 야, 두 젓가락 먹은 때 없던데? <laughs> 그래? <laughs> 맞아. 라면 순삭했어. 맛은 있더라. 아씨, 장난하네. 아, 여기서부터 장난하면 어떡하나. 와! 장난하네, 거기서, 씨. 와!
아, 나 진짜 씨. 도니야, 모든 걸 의심해라. 저 빨간 버섯 한번 건드려보고 싶지만 그냥 지나가자. 들어가면 안 돼. 저 빨간 버섯 저거는 덫이야. 오호호. 우와! 얘 앞에 있는 애가 귀엽게 생겼지만 그냥 지나가. 빨간 버섯. 오호호호. 의심해라. 도니야, 의심해. 의심해라. 의심해. 어! 이거 뭐야? 뿅? 후후! 오호호호. 뭐야? 안 되지, 안 되지. 한 번 더? 의심해라. 오, 오케이. 바로 세이브 포인트. 맞죠? 와! 바로 세이브 포인트. 얘가 오면은 밟아 죽이고 그냥 걸어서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위에 있는 거 엄청 수상하죠? 수상하지? 아, 쟤 왜 점프를 해, 갑자기. <laughs> 진짜. 그냥 지나가는 거야. 그냥 지나가는 거야. 오케이. 살짝, 아! 아! <laughs> 아이씨. 자, 살짝 점프하고, 여기서 점프하지 말고, 그냥 지나. 오케이. 저 자식 죽었고, 어? 호! 여기에서, 예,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의심해라. 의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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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호! 의심해. 한 번 더 의심해. 어? 의심해. 의심해. 오, 한 번 더. 한 번 더 의심해라. 요요요, 괜히 있는 게 아닐 거야. 의심해라. 아! 그지 같은 게임 이거 내가 깨고 만다 내가 이거. 와! 너 뭐야?
예. 의심해라. 의심해라. 도니야, 의심을 해. 왜 의심을 안 하니? 아까 의심 잘했잖아. 의심해라. 오케이. 와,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어쩐지 점프하고 싶었어. 호! 호! 더러운 게임. 여러분은 지금 에리액션을 보고 계십니다. 여기 한 번, 두 번. 모든 게 함정인 게임 에리액션입니다. 여기서 점프를 왜 점프 안 하냐? 왜 점프를 못하니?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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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왜? 아직 이 스테이지예요. 자, 이번에 빠르게 빠르게 참 쉽죠? 여기서 이렇게 피해주고 여기에서 한 번 더 올라가니까 피해주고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 세이브 포인트. 요거 안 밟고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밟아야 되네요. 그렇죠. 떨어지죠. 100% 떨어지는 거고요. 이 버섯으로 밟고 <laughs> 야, 씨. 야, 이 별이 됐어. 버섯 밟고 별이 됐다고. 어? 아, 요걸. 이거 왠지 올라갈 것 같은. 올라갈 것 같은. 안 올라가네요. 자, 여기에서 그렇죠. 와, 내가 왠지, 야, 내가 왠지 저거 이상하다 했다. 버섯 들고 귀농하자. 귀농하라고?
보셨습니까? 요렇게 하는 거야, 요렇게. 어? 뭘 알겠어? 어? 뭐를 알겠어? 야, 뭐야, 뭐야, 뭐야! 아, 그 머리가 왜 박혀, 거기에! 아, 나 진짜! 아! 아, 나 진짜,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머리가 박혀요. 머리가 박힙니다. 밟으면 안 돼요. 들 순 있나? 이거 안 되네. 그냥 안 되네. 아, 씨. 들 수도 없네. 스벨라 하라고? 호차? 이거 밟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닿으면 안 되면 이것도 닿으면 안 돼. 이게. 오오오. 이것 봐라. 이것 봐라. 이것 봐라. 의심해라. 돈이야, 의심해라. 이거 그냥 지나가면은 되겠니? 아. 제가 던지기 전에 가야 된다는 건가, 그럼? 가라! 그렇다면 오케이. 안 돼! 보셨습니까?